안녕하세요 여러분, 여행한 이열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페루의 리마에 와 있고요. 어, 여러분, 페루에서 가장 음, 유명한 음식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세비체입니다. 세비체예요. 네, 세비체는 페루 국민 요리 중 하나인데 절인 농어랑 그 다음에 문어 같은 이제 해산물들을 넣고 거기에다가 이제 레몬 같은 즙, 레몬즙이랑 그 다음에 이제 고추 같은 것을 넣고 만든 차갑게 먹는 그런 스프거든요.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물회 같은 이제 어떤 그런 음식이고요. 지난번에 멕시코에서 타코 맛집편을 한번 기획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페루에 왔으니까 세비체의 고장인 페루에서 맛집 탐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출발해 볼게요. 네, 오늘의 목적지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는 알 토케 페즈라는 곳이에요. 이 가게는 Netflix 길 위의 셰프들 리마편에 이제 나온 가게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이 꽤 많아서 오픈런 하지 않으면 이제 줄을 서서 좀 오래 기다려야 된다고 하고요. 시간은 이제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밖에 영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오픈 시간에 맞춰서 왔어요. 다행히 이제 오늘 줄 선 사람은 딱히 없네요. 제가 일 번으로 들어갈 것 같아요. Hola. 네?
¿Qué va a ordenar?
Buenas, sí. 어, yo quiero ceviche de pescado, por favor.
Chicha morada.
Ah, ah, una chicha morada y 어, chicharrón de pota, calamari, pequeño.
El ceviche viene con una porción pequeña de chicharrón.
Ah, sí, ah, sí, sí. <laughs> Gracias, gracias. 지금 일단 메뉴는 ceviche de pescado로 주문했고요. 어, 메뉴가 단일 메뉴여가지고 사람들 오기 전에 다 채워놓고 있어요. 아, 네. 아하. 메뉴는 이제 세비체 pescado랑 mixto, 그 다음에 이제 식사 그 밥 arroz con mariscos가 있고요. 여기 보통은 이 combinado로 먹는데 저는 지난번에 이걸 먹어가지고 오늘은 그냥 세비체만 있는 ceviche de pescado로 주문했습니다. 와, 앉자마자 메뉴 나왔어요. 여기는 이제 ceviche de pescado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생선이랑 옥수수, 그 다음 얘는 이제 여기서 먹는 고구마거든요. 이 고구마랑 튀긴 옥수수, 그리고 이제 양파랑 고수를 해서 나왔고, 요 소스는 이제 보통 레몬으로 나오거든요. Gracias. 이 튀김을 주문하려고 했는데 여기는 작은 튀김 팟이 하나 나오네요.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네. 이렇게 옥수수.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이렇게 열어보면은 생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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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지금까지 먹었던 그 다른 파대에 비해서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생겼고요. 음. Combinado 안에 있는 세비체를 먹었었는데 맛있어가지고 다시 온 거거든요. 근데 단일 메뉴로 먹는 게 개인적으로는 훨씬 나은 것 같다고 느끼는 게 양도 되게 많고 기본적으로 세비체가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라는 게 진짜 믿어지지 않는 그런 맛입니다.
얘는 이제 깔라마리 튀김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나옵니다. 깔라마리를 되게 얇게 썰어가지고 그 튀김옷을 입혀서 튀겨주거든요. 외국에 나와서 이런 튀김 맛을 맛본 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얘는 까모테라는 건데 고구마거든요. 이제 익힌 고구마를 보통 세비체에 같이 넣어서 줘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laughs> 우와. 아, 짱 크다. 네, 식사를 마쳤고요. 짤막하게 리뷰를 남겨보자면, 음, 그냥 뭐랄까 가성비 맛집? 저희가 생각하는 가성비의 조건을 다 갖춘 것 같아요. 제가 만약, 제가 만약에 메뉴를 세 가지 먹고 싶으면 combinado를 시켜서 뭐, 맛을 볼 수 있으니까 그것도 메리트가 있고, 아니면 이제 원하는 이제 저처럼 세비체를 시키면 거기에 이제 깔라마리가 같이 나오니까 뭔가 뭐 곁들여서 먹을 수 있는 것들이 많으면서도 가격은 뭔가 다른 가게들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저렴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되게 네, 추천할 만한 맛집인 것 같아요. 되게 맛있고 가격도 괜찮고 그리고 조합도 좋다. 네, 알 토케 페즈 성공 식당에 도착했어요. Sí, buenos días. Sí. Para mí una ceviche mixto, por favor. Y una personal, sí, sí.
¿Lo quieres personal?
Y una Inca Kola.
¿De pescado o mixto?
Mixto. Sí. Ah, ¿qué, qué, oh, ¿qué tienes en mixto?
El mixto es pescado con pota, con calamar.
Ah, pota?
Ajá, calamares.
¿Qué? Ah, calamares. Ah, sí, sí, por favor, sí.
¿Lo ves?
Y Inca Kola personal, por favor. Sí. 여기는 약간 기사식당 같은 느낌의 맛집이라고 해가지고 궁금해져서 왔고요. 어, 일요일이다 보니까 주변 상점이 다 문을 닫았는데 다행히 여기는 문을 열었네요. 네. 와, 대박이에요. 세비체 <laughs> mixto 시켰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조금 전에 막 나왔고, 여기 보면 이제 튀긴 바나나, 그다음 얘는 약간 고구마 같은 재료인 것 같고, 가리비 조개랑 그다음에 생선, 새우, 그다음에 문어가 들어가는 것 같고, 오징어인가? 오징어랑 이제 깔라마리가 같이 들어간다고 했거든요. 아, 얘도 그럼 깔라마리일 수 있겠다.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나왔고, 여기 옥수수랑 해초를 위에 얹어주셨어요. 생각보다 엄청 큰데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따라 잘 먹겠습니다. 일단 가리비 조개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와, 생각보다 엄청 실한데요? 오, 이렇게 관자고요. 음, 새콤하게 레몬을 짜주셔가지고 비린맛을 잡았네요. 그리고 소스를 하나 주셔가지고 여기에다 한번 얹어서 먹어볼게요. 이렇게 요런 모습이거든요. 음, 맛있다. 고수랑 향신료로 일단 기본 밑간을 했고, 요게 이제 고추 같은 게 들어가서 살짝 매콤하긴 한데 같이 나온 소스가 되게 맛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얹어서 먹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세비체를 잘하는 집은 하나도 안 비리다 그랬거든요. 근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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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도 안 비리고, 이 기본 소스가 되게 새콤한 맛이거든요. 새콤한 맛에다가 어, 매운 고추랑 그 다음에 고수 그리고 양파로 이제 그 맛을 한번 확 감아주니까 굉장히 강, 뭔가 강할 것 같지만 향신료가 좀 센 향신료들이라 강할 것 같지만 또 이제 생선이랑 굉장히 또 잘 어울려요. 네. 잘 어우러집니다. 제가 며칠 전에 갔었던 세비체리아에서는 정말로 날 생선이 나왔거든요. 그냥 제가 초밥에 얹어 먹는 그런 흰살 생선 같은 게 올라왔는데 여기는 이렇게 살짝 뭔가 익은 느낌이 나요. 근데 이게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절인 농어를 넣어서 만드는 게 일반적으로 페루에서 세비체를 만들 때 사용하는 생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얘는 절인 농어이지 않을까 싶어요. 약간 이렇게 오, 약간은 이제 익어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새우도 있고요. 이렇게 문어같이 생긴 애도 주고, 그리고 이 친구는 잉카 콜라인데 음, 보통 페루 사람들이 먹는 콜라거든요. 근데 얘가 원래는 페루에서 코카콜라 인지도를 뛰어넘었는데 코카콜라가 얘를 인수했어요. <laughs> 그래서 같은, 지금은 같은 브랜드이지만 어쨌든 페루 사람들이 즐겨 먹는 콜라입니다. 색깔이 노래가지고 약간 비타오백처럼 생겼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음, 맛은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아이스크림 뽕따 있죠? 뽕따랑 되게 같은 맛이 나요. 음. 세비체를 먹으러 라마르라는 가게에 가고 있고요. 여기 이제 라마르라는 곳에 도착했어요. <laughs> 앉을 수 있을까? 뭔가 그냥, 그냥 찾아왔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당황스럽네요. 평일인데? 하나밖에 안 된대요. 어, 테이블은 안 되지만 네, 이런 느낌이고요. 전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에 바에 앉겠습니다. 아하. 확실히 전문점 느낌이 나네요. 일단 메뉴를 한번 먼저 골라볼게요. 세비체를 먹으러 오긴 했는데 좀 큰 데 같아가지고 좀 가봐야겠어요. 제가 클라시코 기본 중에 기본인 이제 메뉴를 먹을지 아니면은 크리오요라는 그 약간 변형된 게 있는데 그걸 먹을지 고민되는데 크리오요 한번 가볼게요. 세비체를 계속 먹었으니까 좋은 가게에서는 맛있는 걸 먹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sí.
Una premium selection?
Ok.
아, sí?
Picante, poco picante.
아, which one is the best?
<laughs> Spicy, very spicy.
Uh-huh. Very spicy?
Very spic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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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gusta picante, pero 아, 아, sí?
Bien picante. Normal de picante.
Picante, por favor. 라 마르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로 치면 백종원 선생님 같은 분이 페루에 한 분 계시거든요. 백종 아쿠리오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백종원 선생님처럼 체인점을 되게 많이 운영을 해요. 근데 그 중에서 라마르가 세비체가 맛있다고 해서 이제 여기 오게 됐고, 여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감자튀김 자리에 앉으면은 감자튀김이랑 그리고 이제 이, 이 소스 세 개를 나눠 가져다 주셨고, 그리고 이거는 칸차라는 건데 여기 튀김 옥수수거든요. 얘를 이제 전채 요리 줄 때 같이 많이 내주는데 고소하고 맛있는데 약간 껍질 맛이 좀 나가지고 이 식감을 싫어하면 좀 싫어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Ricardo, salimos en cinco con la reserva, salimos en cinco minutos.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되게 고소한 맛이라서 그 옥수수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할 것 같아요. 와, 드디어 메뉴 나왔어요. 지금 메뉴는 criollo라는 메뉴고 이제 세비체의 변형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이제 그 물고기 중심으로 이제 나오고 이 옆에는 버터를 부은 이제 깔라마리가 같이 나왔습니다. 오징어가 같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그 choclo라고 하는 이제 옥수수가 같이 들어가고 얘는 이제 camote라고 하는 우리나라로 치면 고구마거든요. 그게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제 고수랑 고추, 그 다음에 요, 요, 요 적양파가 이제 일반적으로 들어가는 그런 메뉴예요. 아, 그런 재료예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엄청 기대돼. 이렇게 이제 흰살, 흰살 생선이 이제 있고 약간 매운맛의 소스를 같이 넣어달라고 했어요. 맛있어, 맛있어. 확실히 프리미엄 라인으로 시켰더니 그 생선이 되게 부드럽고 달달해요. 씹히는, 식, 씹히는 식감도 굉장히 좋고. 요거는 또 choclo. 이게 신기한 게 깔라마리 튀길 때 굉장히 그 얇게 잘 잘라서 이제 튀겨주거든요. 그래서 얘도 한 맛이 궁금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며칠 전에 Netflix 길 위의 셰프들에 나온 페루편에 나온 이제 세비체 가게를 갔었는데 그때 깔라마리도 되게 맛있거, 맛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그때는 굉장히 이제 얇게 썰어서 이제 깔라마리를 묻혀줬는데 그때도 굉장히 맛있었는데 여기는 그래도 거기보다는 살짝 살, 살이 조금 더 씹히는 살짝 두꺼운 두께의 맛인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국물을 좀 먹어보니까 생강 맛도 살짝 나는 것 같아요. 생강으로 약간 그 입맛을 이제 잡으려고 한 것 같은데 깔끔하고 뭔가 이제 그 생강 특유의 그 매콤하고 약간 그 진한 맛 때문에 조금 더 그 소스의 깊이가 살아나는 느낌입니다. 매운맛을 시켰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맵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고추 이렇게 아삭아삭 씹어 먹으면 약간 화한 느낌이 끝에 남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고 되게 개인적으로 재밌게 생각하는 점은 되게 잘 맞아서 어, 뭐 하나 이렇게 뭔가 입안에서 튀는 맛도 하나도 없고 그냥 이 생선이라는 재료가 가진 이제 그 맛, 뭐랄까, 그 쫄깃쫄깃한 식감, 그리고 이 소스의 살짝 그 매운 맛, 그리고 양파의 아삭함, 뭐 고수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먹으면 보통 맛이 확 튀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입에 점프하지 않아. 그냥 이 세트 하나가 굉장히 그 뭔가 한 세트로서 잘 이제 입안에서 움직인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굉장히 맛있어요. 네, 여러분, 저는 세비체 새 맛집을 잘 돌아봤고요. 어, 개인적으로는 다 각각의 개성 있게 맛있는 집이었다고 생각해요. 우리나라도 이제 뭐 예를 들면 김치찌개를 하는 집이 있다. 그러면 전국에 이제 맛있는 집이 있는 것처럼 어, 리마가 이제 대도시다 보니까 어, 세비체 집들 중에서도 맛집을 잘 찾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저는 이번 네, 이번 세비체 여행 즐겁게 마무리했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진짜 행복해지네. 네, 맛을 알겠어요. 왜 사람들이 돌아가서 세비체를 그리워하는지 알겠어.